70, 예.
저 환갑이에요? <laughs> 말씀하세요.
예.
대통령 빵 터트린 슈퍼동안 마을 이장.
우리 동네가 지금 70세 이상 80세 어르신이 80%입니다. 20년 뒤면 자연 소멸됩니다. 그냥. 그리고 광역화 돼가지고 이게 전문성이 있어서 행정 통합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사회자분 찬반이 있잖아요. 그럼 반대 주셨으면 찬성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예? 그거 기억.
반대하는 사람 없었는데 아직까지는.
아까 그 대통령님이 저는 안 하려겠죠.
<laughs>
대통령님이 너무 현단은 판단을 하셔서 딱 끊으시길래 너무 고마워서 반대하셨으니까 찬성 한번 해도 됩니까?
아니, 말씀하세요.
예. 첨단 산업의 심장 충남 미래에 이 첨단 산업이 있다잖아요.
다 하셨어요?
그러면 전기역 물을 먹는 하마 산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충청남도는 2030년 되면 물 부족 된다고 환경부하고 충남도지사님이 우리를 설득하고 지역 주민을 찬성을 유도해서 우리는 찬성했습니다.
<laughs> 유도해서.
예. 그래서 충청남도의 첨단 산업, AI 산업, 물 부족은 걱정이 없나 한번 묻고 싶습니다.